네, 안녕하세요. 캘커타 커뮤니케이션의 고윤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저녁에 베이징으로 가요. 그래서 먼저 온라인으로 드리게 됐습니다. 예, 이달에 한 달 동안에 있었던 앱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 가장 인기 있었던 안드로이드에서의 앱은 왓츠앱 메신저하고 페이스북 메신저가 가장 많은 나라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또한 iOS에서도 역시나 페이스북 메신저하고 왓츠앱 메신저가 가장 인기가 있는데, 이번 달에 최근에는 페이스북 메신저가 앱을 강제로 깔게 페이스북 유저를 강요를 해가지고요. 좀 더 점유율은 올라갔는데 반면에 사용자들의 불만 불평이 전 세계적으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좀 그런 거는 좀 잘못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유료 게임 시장에서는 익숙하게 많이 보셨던 마인크래프트의 유료 앱이 사실 전 세계를 올해도 올 여름도 정말 끊이지 않게 전부 다 마인크래프트가 유료 앱으로 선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요 국가의 소셜 트렌드에서 보게 되면 역시나 일본은 라인이, 그다음에 홍콩은 왓츠앱이, 미국은 페이스북 메신저, 그리고 한국은 카카오톡이 여전히 짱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 달에 가장 인기 있었던 앱을 보게 된다면 미국에서는 페이스북, 한국에서는 냥코대장정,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디즈니 캐릭터가 나오는 쭈무쭈무가 여전히 핫합니다. 이달의 게임에서는요, 이렇게 요즘 계속 자잘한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최고를 꼽는다면 캔디 크러쉬 사가하고 크러쉬 오브 클랜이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는 나라마다 아주 많은 금액을 들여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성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는 여름 휴가를 위해서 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휴가의 백미는 사진이죠. 그 사진 앱을 비교해봤습니다. 자, 그냥 그림만 보게 되면은 iOS하고 안드로이드하고 좋아하는 앱은 비슷한데요. 각 OS마다 좀 특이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게 된다면은 가장 인기 있는 앱은 이 캔디 카메라가 양쪽 OS에서 모두 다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메라가 이 파란색 라인으로 계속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휴가의 백미는 또 하나는 여행인데 요번엔 여행 앱을 좀 점검해봤습니다. 최근에 여행사가 많은 앱들을 내고 있는데 기존의 온라인 여행사와 그 상장해 있는 오프라인 여행사가 하나투어, 여행박사 최근에 M&A 됐죠. 그 다음에 인터파크투어 온라인 기업이거든요. 얘네들이 온라인 기업, 상장회사 이렇게 막 격돌을 벌이고 있는데 일단 승자는 인터파크와 하나투어, 예, 두 개 가장 최고의 여행 앱의 인기 최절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쇼핑에서 조금 다른 뭔가 맞춰져 있는 내 입맛에 맞는 쇼핑 정보를 던져준다고 해서 curation이라고 그러는데, 큐레이션 앱에서는 여러 가지 social commerce를 다 다니면서 가격 비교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할인 정보만 모아서 하고 있는 그 서비스들이 최근에 광고도 나오고 있죠. 쿠차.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비롯해서 이제 쿠폰 모아라든지 쇼케이스라든지 이렇게 특화되어 있는 쇼핑 큐레이션 앱이 있는데, 그런 것들 중에서 최근에 광고를 엄청 때렸던 것 중에 한 가지가 쇼핑딜, 쿠차 이런 건데요. 그런 거에 대해서 보게 된다면은 쿠차가 역시 광고비 쓴 만큼 최고입니다. 확연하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기존에 꾸준히 인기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쿠폰 모아하고 쇼킹딜이고요. 그 사이에 또 쇼케이스라는 앱이 하나 안드로이드에서는 인기 있는데 역시나 미디어 파워는 거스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꼬마들이나 어른들이 가장 좋아하는 택배. 택배 어떻게 앱으로 쓰시고 계시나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요, 가장 인기 있는 택배 앱은 스마트 택배라는 앱이에요. 여기 두 가지 OS에서 전부 다 보셔도 가장 인기 있는데, 그 이유는 가장 많은 택배 회사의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더 편하게 택배 스트레스 이제 그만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번 달에 고벤처 이달의 앱 동향이었습니다. 다음 달에는 실물 캘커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